안녕하세요. 문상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욕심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전에 한 지인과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이제 40을 넘기신 분이었는데 결혼 문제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약 2시간 정도 대화했는데 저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것은 상대방이 아니라 내가 먼저 좋은 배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분께서 2시간 동안 하셨던 말씀을 또 반복하는 거예요. 자신이 그동안 만났던 여인들이 얼마나 괜찮은 사람이었는지 말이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목사님, 그 말이 정답인지는 알지만 제 상황은 조금 다르다니까요. 저는 순간 씁쓸해졌습니다. 아니, 수능시험에서 정답을 알고 있는 학생이 오답을 쓸 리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결혼에 대한 정답을 알고 있는데 굳이 오답을 찾아갈 이유가 있을까요? 결혼의 정답을 알고 있다면 인생의 시험지에 정답을 그대로 써 내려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굳이 틀린 답을 적어서 우리 인생의 답안지에 오답을 기록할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드리는 말씀에 다양한 생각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제 인생의 반을 함께 살아온 아내를 생각해 볼 때 결혼에서 중요한 것은 외모도 아니고 돈도 아니고 직업도 아니고 아주 단순하게 기본이 되는 것, 서로 상대방을 사랑하는 겁니다. 욕심을 버리고 말이죠. 성경에서 사무엘하 16장 7절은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취하신다 라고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우리의 욕심이 아니라 상대방의 중심, 영혼의 아름다움, 사랑과 같은 것에 초점을 맞춘다면 결혼 후 배우자가 어떻게 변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사랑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늘어가는 흰머리를 보면서 함께한 세월의 흔적을 떠올릴 수도 있겠죠. 돈을 잃게 된다면 함께 돈을 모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겁니다. 제가 몇 년 전에 굉장히 충격적인 통계를 본 적이 있는데요. 남편의 연봉이 1억이 넘어가면 이혼율이 제로였다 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는데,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며 살아간다면 결혼 생활에서 조건의 상실은 그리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은 자질구레한 사건에서부터 커다란 일까지 정말로 사건의 연속이에요. 이벤트의 연속입니다. 그 사건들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한 가지 훈련만 잘 되어 있어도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눈치 빠른 시청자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그것은 단 한 가지, 바로 욕심을 버리는 겁니다. 쉽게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양팔 저울에 각 접시에 99.9g의 설탕과 100g의 설탕이 있어요. 불과 0.1g의 차이에도 저울은 100g의 설탕이 담긴 쪽으로 이렇게 서서히 기울어집니다. 그런데 만약 이 두 접시 사이의 무게가 100g의 차이라면 점점 더 기울어지는 속도는 가속화되겠죠. 200g 차이라면 더더욱 빨리 기울어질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저의 경우 목사이기 때문에 저의 마음의 양팔 저울에 욕심의 접시와 하나님의 말씀의 접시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처음에는 이 두 접시가 수평을 이루고 있어요. 그런데 유혹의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의 접시가 0.1%라도 더 무거워지게 되면 서서히 마음의 추가 기울어지죠. 그리고 마음의 추가 서서히 기울어지는 것만큼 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겁니다. 하지만 마음이 행동까지 이루어지는 시간은 조금 느려지겠죠. 하지만 이 욕심의 접시와 하나님의 말씀의 접시가 점점 큰 차이를 보인다고 생각해요. 20%, 30%, 40% 점점 무게의 큰 차이를 보일 때마다 저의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 쪽으로 더욱 빨리 기울어지겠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그 행동 시간이 더욱 더욱 짧아지게 됩니다. 결국 세상 유혹도 이런 지하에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저의 경우가 말씀의 접시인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말씀 접시이겠지만 아마 기독교인이 아닌 분들에게는 작은 행복, 인간의 아름다움, 영혼의 고귀함, 이러한 접시일 수 있겠네요. 그리고 그 접시의 무게가 욕심의 접시의 무게보다 무거워지면, 더욱더욱 무거워지면 더욱더욱 행복해지고 아주 행복해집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서 아름다운 가치의 무게가 점점 커져갈 때 우리는 아무리 큰 어려움 속에서도 작은 행복을 조금씩 조금씩 느낄 수 있습니다. 최근 유튜브에서 좋은 영상 하나를 봤는데요. 현대인의 행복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역시 돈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로또에 당첨되어도요, 그 행복이 6개월을 넘어가지 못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워낙 다양한 심리 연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도 정확하게 통계가 사실인지 살펴봐야겠지만 그래도 저는 이 영상을 보았을 때 그냥 고개가 끄덕여지더라고요. 우리가 값비싼 천연 진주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조 진주에 욕심을 부린다면 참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사람들에게 참된 행복은 봄이 되어 자라나는 새싹들을 바라보면서도 기뻐하고, 내 주위의 친구가 성공하면 또 기뻐하고, 작은 시도에도 의미를 부여하며 살아간다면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오늘 아내와 저희 딸 유치원에 이제 등원시키고 그리고 나와서 외식을 하고 이제 이렇게 쭉 드라이브를 하는데 하늘이 너무 맑은 거예요. 미세먼지가 좋음으로 떴습니다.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미세먼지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저는요, 미세먼지 정말 싫어하지만 오늘은 미세먼지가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했던 푸른 하늘이 오늘은 너무나 감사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욕심을 버리고 작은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진정한 행복이 어디서부터 나오는지 다 알고 있는데 가짜 행복에 눈을 돌리는 것이야말로 실로 안타까운 일 아니겠습니까? 예전에 성공에 관한 글을 본 적이 있는데요. 10대에는 좋은 대학교에 입학하고, 20대에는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30대에는 좋은 집을 장만하고, 40대에는 외제차를 타야 된다. 그래야 성공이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고개가 끄덕여지시나요? 아니면 다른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인류 역사상 이렇게 풍요로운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날마다 괴롭고 또 외롭고 우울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자꾸 높은 곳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요. 다른 것과 비교하면서 살아갑니다. 저는 이러한 모습이요, 마치 천국에 있으면서도 황금을 줍겠다고 아우성치는 사람들처럼 보여요. 천국에서 황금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물론 그렇다고 제가 현실 인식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물론 세상은 고해고 많은 문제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어찌되었건 인생의 성공과 행복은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 사이에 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열심히 살았다고 한다면 그럼 우리는 행복한 거예요. 어제보다 오늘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를 누렸다면 그럼 나는 행복한 겁니다. 어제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과 오늘 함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면 그럼 오늘 나는 행복한 거예요. 행복은 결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한 국회의원이 다른 국회의원보다 경제를 쥐락펴락하지 못한다면, 다른 국회의원들을 쥐락펴락하지 못한다면, 그래서 스트레스 받고 우울하다면 그럼 그 국회의원은 불행한 겁니다. 사람의 욕심은 커트라인도 없어 하나님도 채울 수 없다는 말이 있죠. 욕심에 사로잡힌 사람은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결코 행복하지 못합니다. 성경은 욕심으로 살아가는 사람과 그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그리고 이렇게 대안을 제시하죠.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욕심에 사로잡힌 현대인들에게 삶을 되돌아볼 수 있게 하는 성경 구절인 것 같습니다. 인생에서 욕심 버리기 훈련만 잘 되어 있어도 인생은 행복해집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언제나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